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문제집과 제가 작성했던 오답노트들을 가지고 간호직 필기 공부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학병원의 신규 간호사 모집 전형 중에 간호직 필기를 보는 병원들이 종종 있는데요. 저는 그중 서울대학교 병원 필기시험에서 합격을 했고 그때의 공부법에 대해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공부를 했던 순서는 다음과 같고 이거에 대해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필기시험의 범위는 간호학 전 범위였고 몇 년 전에 배웠거나 아직 배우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부 시작 전 가장 먼저 요약집을 구매했어요. 청기누설은 퍼시픽북스에서 나오는 요약집인데 간호대 사 학년이면 연초에 국시 문제집을 구매를 미리 하게 되는데요. 그때 퍼시픽으로 구매하게 되면 하반기에 함께 오는 요약집이에요. 근데 우리가 시험을 보기 전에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전년도 버전으로 네이버 검색해서 구매했어요. 짧은 시간 내에 지금 배운 내용들뿐만 아니라 아직 배우지 않은 내용들도 훑을 수 있기 때문에 요약집은 꼭 필요해요. 국가고시를 준비하면서 다른 요약집도 보고 구매했었는데 청기누설이 제일 자세하다고 느껴졌고 문제집을 풀면서 모르는 내용을 찾아볼 때 다른 요약집에는 없는데 청기누설에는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요약집을 구매하시기 전이라면 저는 청기누설을 추천드립니다. 오픈 카톡방이나 블로그에서 공부법을 참고하다 보면 다들 요약집을 먼저 회독을 해서 개념을 훑고 나서 문제를 풀었다는 방법이 대다수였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요약집을 정독해야겠다 생각하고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저에게는 읽긴 읽는데 머릿속에는 들어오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문제를 먼저 풀기 시작했어요. 이때 사용한 문제집이 다빈도인데요. 필통에서 전권 세트 구매한 사람들에게만 제공하는 비매품입니다. 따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간진모에서 중고로 구매해서 사용했습니다. 다빈도 문제집이 좋은 이유가 한 권에 전 과목 문제들이 들어있고 파트별로 문제도 모아져 있어서 문제를 풀고 나서 딱 정리하기가 좋더라고요. 단권 문제집으로 파트를 공략하려면 문제가 너무 많아서 시간이 부족한데 전 범위를 보기에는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저도 다빈도로 먼저 지역을 제외한 모든 과목을 이 문제집으로 한번 훑으며 오답노트를 작성하고 개념을 정리했습니다. 제가 작성했던 오답노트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답노트를 이렇게 작성을 할 때 종이를 절반으로 나눈 다음에 왼쪽에는 문제, 오른쪽에는 문제에 대한 개념을 작성했어요. 그리고 한 종이에는 비슷한 개념이나 같은 질병으로만 정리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 개념에서 자꾸 틀리는 문제가 뭔지 알 수 있고 이 종이 한 장에 그 개념에 대해 다 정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다른 문제집에서 또 틀렸을 때 아, 나 저번에 이거 또 틀렸었구나 하면서 점검할 수도 있었고 파트별로 나눠서 작성을 하다 보니 나중에도 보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오답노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거나 본인만의 정리 방법이 없으시면 따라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이렇게 똑같이 다빈도를 일 회독한 후에는 홍지문 오 일 완성 문제집을 구매해서 문제풀이를 하고 오답노트를 작성했습니다. 저는 이때 홍지문이 진짜 괜찮네 라고 느꼈던 게 오 회를 풀면서 비슷한 문제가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일 회를 풀고 와장창 틀렸을 때는, 틀렸을 때 아, 이 회 풀면 좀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회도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은 내용을 점검할 수 있었고 문제를 통해 개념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집은 제가 국가고시를 준비할 때 체험단을 통해 제공받은 문제집인데요. 흔히 세븐데이즈라고 불리는 책이에요. 이 문제집을 제가 필기 준비할 때 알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확실히 다빈도나 홍지문에 비해서 난이도도 있고 가끔 지엽적인 문제들도 나와서 서울대학교 병원의 필기 특성상 준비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필기시험을 보고 나서 느꼈던 게 문제가 지엽적인 내용도 있고 답이 아닌 게 보이긴 하는데 항상 두 개의 선지가 애매모호하다고 느꼈었어요. 국가고시를 준비하기에는 좀 높은 난이도지만 필기를 공부하기에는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집을 한 번 다 풀고 나니 이, 삼 주 정도가 남았던 것 같아요. 이때 저는 단권 문제집에서 홀수 번호나 짝수 번호만 해가지고 문제를 풀면서 한 번 더 아는지 모르는지 확인을 하기도 했었고 다빈도나 홍지문을 한 번 더 보면서 회독을 진행했습니다. 이때 회독을 할 때에는 오답노트도 다시 보고 정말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거나 계속 틀리는 내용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는 시험장에 가져가서 시험 직전에 볼 거라고 생각하고 작은 노트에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때 정리했던 노트인데요. 이때도 질병 위주로 카테고리를 분류하고 모르는 내용, 헷갈리는 내용, 자주 틀리는 내용을 위주로 보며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오답노트를 한 번 더 축약 정리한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문제를 다시 풀거나 다시 보면서 모르는 내용들만 정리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의 간호직 필기 공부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 방법은 제가 국가고시를 공부를 할 때에도 되게 유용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보시고 본인만의 공부 방법을 발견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시험 보고 나서 느낀 주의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서울대 필기시험에서는 수정 테이프 사용이 불가능하고 답안지 교체만 가능했어요. 종료 오 분 전에는 답안지 교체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답안 하나가 잘못 체크된 것을 오 분이 남지 않았을 때 발견을 했고, 결국 고치지 못한 채 제출을 했어요. 이거 하나로 정말 결과가 나오는 날까지 아, 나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지면 어떠지? 하고 지옥을 살았답니다. 여러분은 꼭 마킹 실수 주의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